안녕하세요, 사키엘입니다. 오늘은 나혼렙 어라이즈 신규 아티팩트 관련 이야기 해보려고 합니다. 하기 전에 영상 구독 부탁드리고 본격적으로 이야기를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연구는 할 필요는 있을 것 같기는 해요. 그래도 저 나온 이제 아티팩트를 통해 가지고 좀 사용을 해보게 되었고 관련돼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차후에 조금 더 안정화되면은 뭐 이제 아티팩트 공략을 통해서 다시 또 이야기 해드리겠고, 당장에 또 이제 궁금해 하실 분들이 있을 것 같아가지고 신규 아티팩트 관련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이제 신규 아티팩트 중에서 쓸만한 아티팩트가 뭐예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저는 이 아티팩트를 가장 좀 추천을 드리고 싶습니다. 바로 요겁니다. 요게 이제 불타는 축복의 귀걸이인데, 이 축복의 귀걸이가 뭐냐면은 태그 아웃 시 이제 주는 피해량이 증가를 하게 돼요. 그리고 이제 4세트를 끼게 되면은 10%로 올라가게 되고 1초마다 또 0.2% 회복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요게 이제 그 8세트를 끼게 되면 20%인데 사실 이제 8세트까지는 좀 오버고 4세트 정도까지는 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기존에 이제 아카마린을 많이 꼈는데 요걸로 바꾸는 거죠. 근데 저는 굳이 또 이게 4세트까지 갈 필요는 없는 게, 아카마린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을 올려줘요. 그리고 요거는 주는 피해량이 올라가기 때문에 각각 이제 효과를 보는 것도 나쁘지는 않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렇게 2세트, 2세트씩 끼는 게 괜찮은 것 같기는 해요. 물론 이제 뭐 4세트로 해서 껴줘도 되지만 당장에 사실 어떻게 보면 요거를 구하는 게 쉽지는 않잖아요. 쉽지는 않기 때문에 2세트 정도로만 끼고, 그러면 요거를 방어구까지 껴서 8세트 끼는 건 어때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결과적으로 요 이제 축복의 목걸이를 끼는 거는 서포트가 끼게 되거든요. 근데 이게 서포트가 고위마족이 거의 필수예요. 이게 어쩔 수가 없어요. 고위마족이 좀 사기예요. 이게 파워게이지 올라가게 되고 거기다가 이제 아군까지도 이제 4세트를 끼면 올려주는데 이 효과 자체가 거의 필수입니다. 그러니까 같이 이제 헌터들만 전투할 때도 되게 좋고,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이제 일반적인 이제 전투를 할 때에도 이게 올려주는 거잖아요. 파워게이지 자체를 올려주기 때문에 이거는 그러니까 어디에서도 좋아요. 우리 아군의 이제 파워게이지가 <laughs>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사실 민병구가 쓰게 되면 거의 이제 바로 시작과 함께 이제 궁을 이제 난사를 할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민병구도 요렇게 이제 고위마족을 이제 착용을 하는데, 그만큼 고위마족의 효율 자체가 좀 좋아서 웬만하면은 뭐 여유가 되면 4세트 아니면 저처럼 이제 둘둘로 가주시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현재로서는 가장 좀 쓸만한 게 요 이제 축복의 목걸이인 것 같고요. 그러면은 그 외에 두 가지가 더 있는데 그 두 가지는 별로예요 라고 물어보신다면, 기본적으로 이제 생각을 하시는 게 이거 그냥 이제 장비 대신에 끼면 좋지 않을까라고 이제 생각하실 수가 있는데 가죽이 너무 사실 사기입니다. 제가 이걸 테스트를 해보기 위해서 물론 이제 옵션은 좀 다르긴 하지만 요 이제 저주가 기본적으로 우리가 생각하기에 좀 좋아 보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저주로 바꿔봤습니다. 저주로 이제 다 15강씩 해가지고 바꿨는데 투력은 더 많이 올라가요. 투력은 더 많이 올라가는데 제가 저번에도 이야기했다시피 이 게임은 투력이 중요한 게임이 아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물론 그 건장전 투력이 있긴 하지만 그 건장전 투력 선에서 내가 맞출 수 있다라고 하면은 효율 좋은 아티팩트를 끼는 게 맞거든요. 근데 가죽이 너무 사기예요. <laughs> 이게 4세트를 끼면 치명타 피해량이 32%가 증가를 해가지고 이거를 대체하기가 좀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받는 피해만으로는 이게 좀 애매하더라고요. 받는 피해량 20% 증가, 그리고 주는 피해량 10% 증가, 요건데 요거만으로는 좀 많이 부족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아시겠지만 이제 중첩을 시켜야 되는 거기 때문에 그 시간까지가 조금 걸리긴 해요. 그리고 이게 4세트에서 바로 조금 더 어떻게 보면 혜택을 보면 좋았을 텐데 4세트가 이제 9원이라 가지고 그래서 요건 이제 공격적인 이제 옵션은 아니죠. 그래서 이게 4세트를 끼기가 되게 애매해요. 그러면 이제 결과 이제 8세트를 껴야 되는데 8세트까지 끼기에는 이게 또 붉은 눈도 되게 좀 좋거든요. 그래서 이게 실제적으로는 좀 애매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좀 추천을 드릴 수 있는 거는 장비는 가죽 세트를 무조건 가야 될 것 같아요. 가야 되는데 장신구를 조금 바꾸셔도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게 붉은 눈이 사실 되게 좋아가지고 붉은 눈을 그냥 저는 뭐 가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 그나마 저거를 가는 거를 좀 추천을 드리는 게, 붉은 눈 쓰시는 분들은 그냥 붉은 눈 쓰면 되는데 붉은 눈이 없고 7옥을 쓰시는 분들이 7옥이 되게 좋다라고는 이야기하지만 이게 마나 소모량이 좀 커가지고 그것 때문에 좀 불만이신 분들이 계시거든요. 그래서 이제 어떻게 보면은 이제 요 7옥 대신에 뭐 이제 이거를 이제 써보는 거죠. 앞서 이야기했던 어디니? 요거를 이제, 아, 브레이크가 아니지. 먹은 게 제다. 아, 여기 있다. 요거를 이제 대신 써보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4세트 해가지고 장신구로 쓰시는 건 좀 괜찮을 수는 있을 것 같긴 해요. 근데 이게 7옥도 또 피해량 증가뿐만 아니라 이게 또 일반 스킬 재사용 대기 시간도 감소가 돼가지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7옥이 그러니까 마나 소모를 제외하면 좀 되게 좀 사기틱하거든요. 이게 좀 되게 애매해요. 분명히 나쁘지는 않은데 그렇다고 해서 기존 뭐 장신구를 압도할 정도의 또 성능은 아니라 가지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다만 요것도 이제 좀 추천드릴 수 있는 게 브레이크 영웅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서지우라든지 이제 우리 이제 엠마 노랑 같은 경우에는 7옥 많이 끼거든요. 근데 뭐 7옥 낀다고 해서 얘네들이 데미지가 엄청나게 사실 폭발적으로 느는 거는 아니에요.
그래서 이 친구들한테 요거를 껴주면 되는 거죠. 브레이크. 이게 이제 브레이크 피해주는 타격 적중 시 이제 치명타 확률 및 이제 올라가게 되고, 4세트 끼게 되면 요게 이제 자신 포함 팀원의 치명타 확률 10% 증가 및 치명타 피해량이 또 올라가게 돼요. 그래서 여기 4세트를 끼게 되면 확실히 좀 좋거든요. 아무튼 간에 얘네는 브레이크 영웅이니까 브레이크 관련된 옵션을 껴주는 게 되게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부타는 탐욕을 이제 장신구 형태로 해가지고 서지우라든지 엠마 로랑한테 껴주시면 되게 괜찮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좀 하게 되고, 더불어서 이제 8세트 끼게 되면은 약점 속성 공격 시 이제 효과도 또 올라가기 때문에, 그래서 뭐 요런 부분을 위해서 뭐 8세트까지 고려해 보실 수는 있지만, 이제 뭐 다시 한번 말씀드린 가죽 효과 자체가 되게 좀 사기틱하기 때문에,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장신구로 이제 4세트 보는 게, 왜냐면 얘네들은 7호 낀다고 해서 진짜 뭐 엄청나게 달라지는 게 아니고 오히려 좀 마나 소모가 돼가지고 좀 짜증나는 경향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딜러들은 확실히 7호 끼면 데미지가 좀 많이 올라간다는 걸 체감으로 느낄 수가 있는데, 얘네들은 그 정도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요게 뭐 서지우라든지 엠마 로랑의 이제 장신구를 앞서 이야기했던 것처럼 요걸로 이제 탐욕으로 바꿔주시면은 꽤 괜찮게 활용하실 수 있지 않을까. 다만 이제 옵션적인 측면을 다 맞춰야 되기 때문에 꽤 오랫동안 좀 파밍을 해가지고 순차적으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게 렙제가 이제 73렙으로 확 뛰어가지고 엄청나게 갑자기 막 폭발적으로 전투력이 막 늘거나 좋을 줄 알았는데, 실제적으로는 옵션적인 거 부분 비교해보고 하다 보니까 기존 게 <laughs> 그대로 쓰셔도 무방합니다. 다만 이제 전투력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이제 바꾸게 되면 확실히 좀 많이 올라간다라는 거를, 많이까지는 아니에요. 그냥 이거 한번 보여드릴까요? 어차피 제가 이제 골드가 있으니까 이게 보시게 되면 제가 지금 11만 5천이죠. 그 이제 성진우가. 그래서 요거를 만약에 이제 다른 아티팩트, 이게 15강짜리예요. 근데 이게 20강 한다고 치면은 많이 올라가는 거긴 하겠다. 제가 20강까지는 사실 좀 부담스러워가지고 20강까지는 하진 않았는데, 보시게 되면은 요렇게 해서 이제 바꾸게 되면은 4천 정도 올랐죠. 그래서 만약에 이제 이거 20강까지 하게 되면은 이제 한 12만 5천까지는 나올 것 같아요. 그래서 확실히 투력치는 좀 올라간다라는 걸 느끼실 수는 있는데, 이게 투력은 올라가지만 실제적으로 이제 사용을 해보게 되면은, 제가 어제 막 여러 보스들로 좀 테스트를 많이 해봤는데 가죽이 더 낫다. 그래서 요거는 사용하실 거면은 이제 장신구 쪽으로 좀 눈을 돌리시는 게 <laughs> 가죽이 이게 생각보다 <laughs> 너무, 너무 사기예요. 그래서 여전히 가죽은 메리트가 크기 때문에 그래서 요거 컨텐츠는 이제 인던이나 폐쇄 임무는 계속 열심히 도시면서 아티팩트는 파밍을 하셔야 되고, 그걸 우선적으로 20강 하신 다음에 그 20강 해가지고 이제 올린 능력치를 통해 가지고 이제 내가 이제 광해 공방을 이제 공략할 수 있다 그러면 공략을 통해 가지고 계속 거기에서 이제 차근차근 아티팩트 모으면서 필요한 것들 위주로 해가지고 앞서 이야기했듯이 이제 필요한 것들 좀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로 이제 바꿔 나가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오늘 이 시간에는 이제 신규 아티팩트 관련된 이야기 해봤는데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